안녕하세요. 네메시스 기사단 소랑 펜드래곤입니다. 오늘 캐릭터 리뷰는 나노마신, 또 다른 캐릭터죠. 예, 소교주 천여운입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네, 소교주 천여운. 네, 어, 포트레이트 먼저 보시죠. 네, 이거 뭐 똑같은 애예요. 천마랑 <laughs> 같은 애더라고요. 예, 디자인이 조금 다르긴 한데, 예, 어쨌든 같은 애입니다. 네, 소교주 천여운입니다. 어, 또 간단하게 소교주라고 할게요. 네. 근데 지금 제가 이 콜라보 캐릭터들 이렇게 리뷰를 찍으려고 이것저것 좀 알아보다 보니까요, 이 캐릭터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기존에 나와 있던 캐릭터들하고 좀 비교가 되는데, 이너브레이크 캐릭터들이 굉장히 점점 이제 세게 나오면서 이 파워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가 가끔 나옵니다. 근데 이제 요 콜라보 캐릭터들이 또 성능이 굉장히 좋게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 말이 계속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이제 다음 캐릭터는 또 얼마나 더 셀지 기대가 되는 <laughs> 정도로. 예, 사실 그리고 뽑기도 좀 아우터원 뽑기 방식을 가져온 캐릭터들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거부감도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도 또 쓸 사람은 쓰고, 예, 뽑을 사람은 뽑고, 캐릭터가 좋으니까요. 예, 어쩔 수가 없죠. 대신 이제 소교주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퍼주다 보니까, 예, 사람들이 뭐 시작이 삼발현이니까 저렴한 가격에, 뭐 저렴하진 않지만 <laughs> 저렴한 가격에, 예, 풀각까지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요거, 어, 서론이 좀 길었네요. 네, 보시죠. 자, 요거는 제가 지금 오성이기 때문에요. 예, 육성으로 볼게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게임 중 한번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당하면 칠십 퍼센트 체력으로 부활. 요거 부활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체 재구축이 되는데요. 요 신체 재구축이 뭐냐, 공격력하고 치명타 확률, 받는 피해 감소가 있습니다. 근데 요게요, 중첩이 됩니다. 최대 삼중첩까지 가능해요. 턴이 종료될 때 하나씩 쌓입니다. 그러니까 죽고 부활하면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에 턴이 종료될 때마다 하나씩 생겨요. 그래서 죽고 나서 두 턴, 혹은 아니면 네 턴째까지 갔는데, 어, 아직 안 죽었으면 그냥 부활을 쓴 걸로 합니다. 한마디로. 그때부터 세 턴인데 이제 턴 시작 시니까 자기가 턴 종료하면서 하나 쌓이고, 다음 턴에 되니까 한 오 턴째 턴 종료하는 순간 요게 삼중첩이 완성이 됩니다. 육성인 경우에는 이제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지만 풀각을 하시게 되면 이게 다 십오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러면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차이가 나겠죠. 그리고 이 행동 종료 시에 신체 재구축이 있다면, 그러니까 한번 부활을 했거나 아니면 사 턴이 넘어갔다면은, 어, 계속 추가 행동을 얻습니다. 여기는 지금 쿨타임이 이인데 이 발현만 넘어가도, 어, 제약이 없는 네 턴 재행동이 발생을 합니다. 그 천마 같은 경우는 이제 중첩이 쌓여서 오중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재행동이 됐잖아요. 물론 이제 안 죽어도 되고 뭐 사 턴까지 안 가도 되지만, 하지만 요 소교주 같은 경우는 예, 제약이 없는 예, 그냥 무자, 무한 추가 재행동을 얻게 됩니다. 네, 클래스 패시브입니다. 나노무신하고요, 파천 있습니다. 나노무신 볼게요. 어, 받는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요. 적이 주위 네 칸 내에서 행동 종료를 하면요, 초감각 경계라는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 초감각 경계가 시전자와 전투 시 버프를 잃고 예, 받는 피해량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소교주가 공격을 하면 버프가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피해량도 육십 퍼센트나 증가하는 어마어마한 디버프입니다. 근데 이제 네 칸 내에서 행동 종료만 해도 걸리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때리러 간다고 가서 질주 딱 쓰면은 그때 초감각 경계가 걸립니다. 그래서 딱 붙어가지고 칼질하는 순간 전투시, 예, 그러니까 버프를 잃고요. 그 다음에 피해량 육십 퍼센트로 반격을 맞겠죠. 네. 하지만 뭐 댐감이라고 해봐야 이제 치명타 피해량 감소와 치명타 확률 감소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그렇게 뭐 방어에 엄청 유리하다 이렇게 보기는 또 어렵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버피감 이런 게 많아 가지고요. <laughs> 네, 요 클래스는 좀 그런 캐-, 클래스입니다. 그러니까 와가지고 공격하는 애를 약하게 만들진 못해도 그 다음에 내가 공격할 때나 아니면 반격으로 잡는 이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파천 보겠습니다. 네. 찰나의 전개, 네. 스킬 사용 시 이번 턴에 이동하지 않았다면 찰나의 전개 효과를 얻고 턴당 한번 사용한 티피를 회수합니다. 적에게 공격당할 시 대상이 이번 턴에 이동했다면 받는 피해가 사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근데 적이 이제 공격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동을 하고 공격을 하게 되거든요. 일단은 피브이피를 예를 들면 상대는 기본적으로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동을 하고 공격을 합니다. 제자리에서 공격하는 경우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받는 피해 사십 퍼센트를 거의 상시로 받는다 <laughs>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이아이는 특성상 계속 움직여요. 네. 그리고 본인이 이번 턴에 이동하지 않으면 이 물리관통과 공격력이 증가하잖아요. 근데 이 액티브 스킬인 풍신보가요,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가 순간이동을 하는 건데, 이거는 내가 걸어서 이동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동하지 않은 걸로 봅니다. 이 이동이라는 게 걸어서 이동한 것만 따져요. 그래서 이 걸어서 이동한 게 아니면 무조건 이게 생깁니다. 찰나의 전개가. 풍신보를 쓰고 그 다음에 뭐 공격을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공격할 때는 조금 있다가 그 풍신보 설명할 때 말씀드리겠지만은 거기서도 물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찰나의 전개의 사십 퍼센트가 또 있고요. 그리고 전무에도 예, 이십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냥 기본적으로 깔리는 물리관통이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그냥 일기당천 정도만 껴줘도 그냥 바로 백 퍼센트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요 풍신보가 티피를 쓰거든요. 이티피를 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티피를 쓰면서 촥 이동을 하면 티피 회수를 할 거 아닙니까? 티피 회수 딱 하고 바로 공격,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전무에 보면은 팔십 퍼센트 확률로 티피 회, 티피를 또 추가로 회복하는 게 있거든요. 이 전무 풀각일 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공격을 예, 풍신보로 이동을 탁 하면 티피가 사가 되고 사 된 걸로 공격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턴당 한 번 티피 회수기 때문에 어, 이동 안 하고서 할 수 있는 이 풍신보만 계속 써가면서 공격하면은 뭐 거의 무한으로 티피가 계속 쌓인다. 대신 이 풍신보는 이제 두 턴짜리니까 뭐 한 번은 이동하고, 예, 그 다음에 한 번은 요 풍신보로 가고, 이러다 보면 티피도 굉장히 여유 있게 잘 쓸 수가 있어요. 네, 액티브 스킬 볼게요. 나노 스캔, 요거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죠? 예, 요건 에이아이가 좀 멍청해 가지고요, 나노 강화라는 이 버프를 받기 위해서 그냥 벽에다가 막 쓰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이슈가 좀 있는 건데, 요거는 걸면 예, 나만 세지는 거고 나만 데미지를 적게 얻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잘 안 씁니다, 이 스킬을. 전무도법, 네, 적에게 백오십 퍼센트 피해를 주고요. 적을 죽이면 예, 쿨 타임이 감소하기 때문에 예, 일 턴짜리 스킬이 됩니다. 티피 일짜리 일 턴짜리인데 백오십 퍼센트다. 어, 엄청나죠? 예. <laughs> 또 남은 티피가 있으면, 어, 추가타가 발동해서 오십 퍼센트 추가. 그러면은 총 이백 퍼센트 데미지가 들어가죠. 그러면 이 백오십 퍼센트가 들어갔는데 안 죽었어요. 근데 이 오십 퍼센트가 들어가면서 죽었어요. 그럼 이 쿨 타임이 감소할까요? 주, 처치 시 쿨 타임 감소니까 감소할까요? 예, 감소 안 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비슷한 걸로는 뭐가 있냐면요, 사라나 조안에 뭐죠? 그 찌르는 거 있잖아요. 다다다닥 찔러서 스턴 매기는 거. 예, 그거. 예, 그게 원래 이제 죽이면은 쿨 타임이 감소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마지막 다 한번 딱 뚫고 지나가는 거, 예, 그거까지 가면 그걸로 죽어도, 예, 안 됩니다. 예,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백오십 퍼센트에다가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실제로 데미지가 꽤 셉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관을 백 퍼센트를 쉽게 맞출 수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예, 엄청 센 캐릭터예요. 풍신보입니다. 요거는 이제 장착만 하고 있어도 이동력이 일 증가합니다. 그러면 이동력이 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칸 내 타일을 선택해서 이동을 하면서 풍신보 효과를 얻는데 이동력 일당, 예, 관통 치명타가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아까 이동력이 사라 그랬죠? 예, 총 이십 퍼센트씩 증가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다가 뭐 예를 들면은 뭐 haste barrier를 준다던가 아니면은 진격의 함성 같은 거 받는다 이러면은 더 많이 올라가겠죠. 기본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이거는. 근데 이제 풍신보는 이동을 하기는 하지만 걸어서 이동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 클래스 패시브 효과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 풍신보를 쓰고 공격을 하게 되면은 무기 풀각일 경우에 물관이 기본 팔십 퍼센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예, 그렇게 걸리게 돼요. 그리고 치명타 확률도 여기서 이십 퍼센트가 있는데 신체 재구축 뭐 풀 이제 중첩까지 가게 되면은 예, 사십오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다 합치면 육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요 스킬 구성 자체는 천마보다 좋습니다. 지금 보다 보면은 예, 천마보다 좀 더 활용도가 있어요. 사실은 천마는 기본적으로 댐감이 좋고, 기본으로 갖고 있는 댐감이요. 이거는 좀 중첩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천마는 기본으로 댐감이 좋고, 그 다음에 처음부터 재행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또 서로 다른 캐릭터잖아요. 예, 그래서 각각의 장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딱 따지고 보면은 소교주가 쓰기는 좀 더 좋다. 근데 이제 거기다가 삼각성까지 공짜로 주니까, 예, 어, 여러분들이 쓰기가 좋을 거예요. 네. 네, 초필살기인데요. 요거는 뭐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그 천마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이름만 달라요. 네. <laughs> 네 칸 내 타일 지정에서 두 바퀴한테 데미지 주는 거 똑같습니다. 네, 장비입니다. 제가 왜 여기 와서 이러고 있느냐? 예, 무기가 없어요. <laughs> 이거 이십 며칠 기다리면 한 개 주던데, 예, 그거 기다리고 그냥 안 뽑았습니다. 네, 이거에 지금 풀각을 하게 되면은, 어, 치명타 확률도 증가하고 최대 체력도 증가하고, 뭐 이 치명타도 이 무기에 이제 십오 퍼센트가 있고, 신체 재구축 해가지고 삼중첩 되면 사십오 퍼센트가 있고요. 그럼 총 육십 퍼센트죠. 거기다가 아까 전에 풍신보 하면은 치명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풀각일 경우, 그냥 다 풀각일 경우요, 예, 치명 팔십 퍼센트를 챙겨갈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신체 재구축에서 풀중첩이 돼야 되지만, 그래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그냥 챙겨갈 수가 있다. 그리고 뭐 치명타 뭐 일 퍼센트당 피해 감소 이런 거는 사실 <laughs> 뭐 별거 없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돼봐야 십 퍼센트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게 합쳐가지고 많이 되는 거지만, 기본 바피감이 이제 풀각이 되게 되면은 풀각에 삼중첩까지 되면 사십오 퍼센트인데 요거 뭐 합치면 대충 한 오십 퍼센트 조금 넘게 되겠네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스킬 사용 시 팔십 퍼센트 확률로 집중 효과. 예, 요게 중요한 겁니다. 팔십 퍼센트 확률 집중 효과. 이게 백 퍼센트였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뭐 팔십 퍼센트도 뭐 사실 뭐 나쁘지 않죠. 하면은 티피 회수가 되면서 아까 풍신보 쓰면서 딱 이동하면 거기서 백룡의 계승 효과 딱 얻고, 티피는 팔십 퍼센트 확률로 회수가 딱 되면서 티피가 사가 됩니다. 삼 인 상태로 딱 써도. 그래서 제자리에서 그냥 막 벽에다가 그냥 이동하면서 풍신보 써버리고 티피 사 만들고 하-, 다음 턴에 초필 쓰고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장비는 일기당천, 예, 좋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이제 고영반을 끼고 있지만은 뭐 신규 악세 쓰셔도 좋고요. 뭐 이거는 그냥 거의 취향 차이여 가지고, 예, 물관 한 이십 퍼센트만 여기 다른 장비에서 당겨 주시면 됩니다. 이거 제가 왜 이거 유성검 끼고 있느냐, 아까 말씀드렸죠? 저 무기가 좀 없어요. 아무거나 꼈습니다. <laughs> 제일 무협지에서 쓸만한 검으로 껴봤습니다. 뭐 네, 룬입니다. 네, 그냥 혼혼혼혼 혼혼 하시면 돼요. <laughs> 그냥 올혼 하시면 되고요. 뭐 굳이 물관을 여기서 챙기시겠다 그럼 뭐 바람 끼셔도 되고요. 뭐 신규 룬들 잘 보셔가지고 그냥 요거는 요즘은 룬이 거의 취향입니다. 취향. <laughs> 뭐 특별히 뭘 챙겨야 되는 스탯이 없는 이상, 예, 취향이니까 잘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올혼돈이 제일 무난할 것 같아요. 이게 요즘은 보통 이제 삼, 사 번에 궁극을 많이 꼈었는데 요즘은 이제 궁극을 안 껴도 체력이 막 칠천에서 팔천 정도는 기본으로 나오고, 지금 이 캐릭터 같은 경우도 죽고 나면은 이제 풀각성 경우에요. 예, 체력이 증가를 하거든요. 아, 참 캐릭터가 요즘은 이제 체력 삼십 퍼센트 증가 이런 거면 진짜 우습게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막 체력 만 막 아무렇게나 막 다 찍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거 궁극 잘 안 쓰고 그냥 올혼돈으로 그냥 도배해가지고 공격력 늘리는 식으로 많이들 씁니다. 네, 발현입니다. 네, 초필살기는 제가 말씀드렸죠? 똑같습니다. 완전히 똑같아요. 네, 고유스킬 볼게요. 네, 이각성을 하게 되면은요. 아, 이각성에도 쿨타임이 있네요. 저 이각성에 쿨타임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사각성이 없어지나? 아, 사각성이 없어지네요. 네, 이각성에서는 뭐가 바뀌냐면요. 요 신체 재구축 십일 퍼센트가 됩니다. <laughs> 그리고 요 최대 체력이 증가해요. 최대 체력. 죽고 나면. 죽고 나면 아니라 뭐 네 턴째. 하여튼 신체 재구축이 발생을 하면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팔십 퍼센트 체력 부활. 뭐 큰 차이들은 없어요. 단지 체력이 좀 증가한다. 예. 사각성이 되면은요, 이제 체력이 구십 퍼센트로 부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최대 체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요 쿨타임이 없어집니다. 매 턴제 행동이 됩니다. 어, 그리고 받는 피해 십삼 퍼센트짜리가 이제 삼중첩까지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풀각성이 되면은 여기에 이제 신체 재구축이 십오 퍼센트가 되고요. 요게 삼중첩이에요. 공격력과 치명타율 사십오 퍼센트, 받는 피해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이 정도면 굉장히 좋죠. 근데 이제 중첩을 쌓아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 거예요. 단지 예열이 필요하다. 그리고 체력 삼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턴당 한번 추가 행동, 요거 뭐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풀각성에 추가되는 게 신체 재구축이 들어갈 때 모든 디버프를 해제합니다. 요것도 이제 중요한 사항이겠죠. 아티팩트를 한번 볼게요. 네, 전사의 정수 다 아시는 거죠? 근접 공격. 네. 그 다음에 연쇄 문장. 예, 요거는 아티팩트는 이제 천마랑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예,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사실 없어요. <laughs> 이제 이무기의 뿔. 보통은 이제 이무기의 뿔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제가 써보는 것도 있고, 뭐 맞아보기도 하고 다 해봤는데 다 이무기의 뿔 쓰시더라고요. <laughs> 해보니까. 예, 요 고정 피해가 장난 아닙니다. 예. 그리고 요 티피 제거 면역도, 예, 한몫하죠. 예, 좋습니다. 아주 이무기의 뿔을 거의 다 이거 쓰시더라고요.
네, 소교주 천여운이었습니다. 캐릭터가 예, 상당히 좋아요. 제가 아, 그때 천마 때도 말씀드렸지만 요번에 이제 콜라보 캐릭터들이 워낙 잘 나왔습니다. 천마가 이제 꽤 사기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소교주를 그때는 아예 안 봤거든요. <laughs> 천마만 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소교주도 예, 상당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근데 이제 기본으로 이제 삼 발현까지는 주니까 예, 그거 이용해 가지고 그냥 풀각성해서 쓰시면 천마 못지 않습니다. 사실 천마보다 더 좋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일단 부활이 있고, 그 다음에 부활 이후에 조금만 관리해주면 사십오 퍼센트까지 댐감이 들어가니까 그거는 중첩을 깎아서 만들 수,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기본으로 쌓여 있는 거고 풀지도 못해요. 예, 그러니까 <laughs> 이 캐릭터가 어쨌든 간에 그때까지 잘 버티고 혹은 죽고 뭐 아니면 사중, 사 턴이 넘어가거나 뭐 이러면은 캐릭터가 갑자기 막 세집니다. <laughs> 그 엘리자베스 같은 경우가 이제 죽으면은 세지는 캐릭터잖아요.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은데 죽지 않아도 사 턴 넘어가면 세진다. 대신 부활이 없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볼 때는 그냥 들어가서 빨리 죽어버리는 게 예, 더 좋은 운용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한참 뒤에까지 해가지고 캐릭터들을 막 뿌리다 보니까 지금 뽑기는 조금 아쉬워요. <laughs> 그리고 이제 뒤로 가서 다들 기다리고 있는 문규가 나올지 안 나올지 저는 모릅니다만, 혹시 문규가 나오게 되면 이 천여 이제 소교주는 글쎄요, 저는 문규 뽑을 것 같은데 <laughs> 아무래도 역해니까. 네. 뭐 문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에 따라 다르겠죠. 어디 어쨌든 성능을 좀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약하진 않을 것 같아요. 뭐가 나오든지 간에. 개발자 노트 보니까 이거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캐릭터, 한정 캐릭터다 보니까 요거를 이제 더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런 얘기를 이제 사람들이 했나 보죠. 그러니까 요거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마련해 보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던데, 그럼 저 나중에 조각 모음이라도 하게 해주지, 그거 모르겠습니다. 조각 모음만 되면 그냥 지금 막 빡세게 할 필요 없이 사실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공개하겠습니까? 이거 픽업 끝날 때까지 안 하겠죠? <laughs> 당연히. 예, 얘네는 안 할 것 같아요. 예, 안 하면 이제 다 끝난 다음에 <laughs> 조각 모음 가능합니다 딱 이래버리면은 아, 다들 열받겠죠. <laughs> 하지만 원래 돈벌이는 그렇게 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죠. 예. 어쨌든 예, 소교주 천여운이었고요. 요 캐릭터 상당히 좋고 삼 발현까지 그냥 주니까 예, 잘 키우셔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가 볼 땐 캐릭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 천마랑 그렇게 차이 안 나요. 천마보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 초반부터 폭디열과 뭐 많은 댐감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천마라면은 소교주는 죽거나 아니면은 사 턴이 넘어가면서부터 세지는 약간 예열이 필요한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열이 끝난 다음에는 사실 너무 강력한 <laughs> 캐릭터입니다. 예, 댐감도 그냥 제한이 없고 재행동도 제한이 없어요. 원래 이런 예열형 캐릭터들은 좀 인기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단전이 보통 세 턴 안에 막 난리가 나고 막 <laughs> 끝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예, 조금 인기가 없는데, 어, 그래도 쓰려면 예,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예, 소교주 천여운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기사단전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랑이었습니다.